겨울을 이기고 남산 제비꽃이 피었습니다. 화사하게 반겨주는 남산 제비꽃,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이 싫은 듯 듬성듬성 친구들이 가냘프게 떼를 지어 있으면서 과하지 않게 피기 시작합니다. 꽃이 흰색이어서 뒤 배경이 조금 더 검어졌으면 흰 제비꽃이 한층 돋보일 텐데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 사진 남산 제비꽃을 검은색 뒤 배경을 만들어 봅니다. 방법은 꽃 부분을 피해 뒤 배경 부분에 그림자를 만들면 됩니다. 반사판이나 옷천으로 직사광 빛을 막아서 꽃 뒤 배경 부분에 그림자를 만듭니다. 결국 인위적으로 검은 배경을 만듭니다. 지금 촬영 조건은 역광이 아닌 제비꽃에 직사광이 비추는 상태에서 그림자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이 사진같이 그냥 촬영도 하고 사진 배경이 좀 어수선하면 옷천이나 반사판을 이용하여 아래 사진과 같이 뒤 배경을 좀 검게 만들어 사진 감성을 돋보이게 합니다. 이렇게 정상 노출로 촬영한 사진은 후 보정도 좋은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왼쪽 촬영한 사진 뒤 배경이 좀 복잡하지만 그림자를 이용한 오른쪽 사진은 많이 배경이 정리되고 검게 되어 좋습니다. 다음은 카메라 가방을 이용하여 뒤 배경 빛을 가려서 뒤 배경을 검게 하고 사진을 선명하게 하는 방법을 얘기 드립니다. 봄 삼월이면 산 개울가에 지천으로 피어있는 괭이눈입니다. 사진과 같이 역광 방향으로 괭이눈 꽃 앞까지 가방으로 그림자를 만들고 반사판을 뒤 검은 배경을 피해 비스듬히 반사시킵니다. 이때 카메라 앵글은 최대 낮추어야 하며 카메라를 좌우 옮겨 보면, 그리고 역광인 상태에서 반사판을 상하 좌우 조정하여 보면 좋은 빛과 구도, 조리개 조임 정도, 이소, 노출 가감 정도 등등을 조정하여 사진 촬영을 합니다. 삼월의 봄 야생화는 키가 매우 작습니다. 낮은 삼각대를 이용하여 앵글을 최대로 낮추어야 뒤 배경의 어수선한 것이 없어집니다. 한참 촬영하면 허리, 목이 아픕니다. 인내로 견딥니다.
햇빛이 내려쬐는 곳에서 뒤 배경을 검게 그리고 선명하게 촬영하는 방법이며 또한 뒤 배경을 검게 만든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 외에 등산 스틱 두 개는 옷천을 걸어서 빛을 가리는 용도도 씁니다. 밝은 곳에서 뒤 배경을 검게 만들어서 사진 촬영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촬영은 조금 시간이 필요하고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검은 녹색 원 부분을 보면 노출을 마이너스 시켜 거의 검은 뒤 배경과 밝은 배경이 보이는 서로 정도 차이는 서로 감성이 다릅니다. 자기 취향에 따라 뒤 배경 색은 맞게 조정합니다. 제비꽃 촬영에 도움이 되도록 제비꽃에 좀 알아봅니다. 우리나라 산지들에 서식하는 제비꽃 종류에는 육십에서 팔십여 가지로 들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보는 남산 제비꽃을 봅니다. 남산 제비꽃은 제비꽃 중에서 비교적 높은 산지에서 자랍니다. 강남에 갔던 제비가 돌아올 무렵에 꽃이 핀다고 하여 남산 제비꽃이라 부릅니다. 우리나라 토종 제비꽃이며 제비꽃 모양이 아름다워 물찬 제비와 같다 하여 제비꽃이라 부릅니다. 분홍 제비꽃입니다. 둥근 털 제비꽃입니다. 제비꽃 중에 가장 먼저 피고 줄기는 없고 꽃대는 퍼진 잔털이 있고 자주색입니다. 산과 습지에 자라며 마치 콩팥과 비슷한 달걀 모양입니다. 꽃송이가 성인의 손톱보다 작게 되어서 콩제비꽃이 되었다 합니다. 고깔 제비꽃 개체도 많이 줄었습니다. 잎이 고깔 모자처럼 생겼다 하여 불러진 이름입니다. 고깔 제비꽃은 잎이 옅어 역광 촬영 때 매우 아름답습니다. 카메라 노출 기존 노출에서 조금 더 마이너스 시켜 촬영하면 아름다운 역광 사진이 됩니다. 산 알록 제비꽃입니다. 개체가 기해 보종입니다. 알록달록 도톰한 초록빛 둥근 잎과 보라빛 짙은 작은 제비꽃, 우리나라 고산지대에서 서식하는 노랑제비꽃입니다. 경북 비석산에서 진달래가 질 무렵 노랑제비꽃이 핍니다.
뒤 배경 만들기와 필요한 장비를 말씀드립니다. 키가 작은 야생화 촬영은 카메라 앵글을 높여서 복수초나 노루귀를 촬영하면 사진같이 뒤 배경이 지저분합니다. 피사체 복수초나 노루귀 같은 작은 야생화 뒤 배경 처리나 사진을 돋보이게 하기 위하여 봄 야생화 촬영은 최대로 낮은 카메라 앵글이 필요합니다. 봄 야생화 촬영을 잘 하기 위하여 환경에 맞게 촬영 조건이 되어야 좋은 사진 영상을 더 좋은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낮은 앵글로 노루귀 같은 야생화를 역광으로 촬영하면 카메라 A 모드에서 오토 노출 마이너스를 조금 주면 노루귀 줄기의 퍼진 털이 역광으로 비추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낮은 삼각대로 카메라 앵글을 낮추어서 역광 촬영으로 촬영하여서 이루어진 결과물입니다. 낮은 삼각대는 옛날 쓰던 작은 삼각대를 이용합니다. 삼각대 산발이 펼쳐지는 부분 적색 위치를 금속 연마줄을 이용해 삼각대 산발이 최대로 펼쳐지도록 갈아버리면 됩니다. 작은 야생화를 촬영하기 위하여 낮은 삼각대에 카메라를 부착한 모습입니다. 이 카메라에 엘시디 뷰파인더를 부착하여 엎드려 촬영하기보다는 편하게 앉아서 위에서 보면서 촬영하도록 편리하게 엘시디 뷰파인더를 부착합니다. 엘시디 뷰파인더는 시중에 많이 팝니다. 뷰파인더를 사용하여 카메라의 부착을 쉽게 하기 위하여 만듭니다. 렌즈 관계로 성능이 좋은 제품이 좋습니다. 본인이 만들어 사용하는 뷰파인더입니다. 뷰파인더를 사용할 때 떼고 부착이 쉽도록 걸이를 만들었습니다. 적색 부분같이 마누라님이 쓰는 얕은 스테인레스 용기를 절단하여 만들어 볼트로 부착합니다. 그리고 엘시디에 끼우는 부분은 스펀지를 붙여 부드럽게 합니다. 촬영할 때 쉽게 떼고 끼우기 반복합니다. 햇빛이 쬐이고 그늘이 없는 곳에서 그늘을 만들어 촬영하려면 카메라를 조금 높여 들여서 꽃은 밝은 부분에 위치하며 뒤 배경 가방 그림자는 녹색 부분을 뒤 배경 기준으로 카메라를 맞춥니다. 간혹 가방 검은색 바탕을 이용하기는 하나 별로 좋지 않습니다.
피사체 꽃부분은 밝은 부분에 위치하고 그리고 뒤 배경은 가방 그림자를 이용하여 촬영합니다. 가방 그림자만 이용하는 이유는 가방 그림자가 생기는 지면에는 많은 잡초가 있는 것을 사진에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가방의 검은색을 이용하여서 촬영한 사진은 아주 단순한 감이 나서 안합니다. 지금까지는 역광에서 가방을 이용하여서 그림자를 만들어 촬영하였습니다. 사람이나 카메라가 해를 보면서 역광으로 촬영한 사진이지만 온 전체가 햇빛이 비추는 환경에서 뒤 배경을 검게 하는 방법을 얘기 드립니다. 준비물은 등산 스틱과 옷천입니다. 역광이 아닌 순광에서 지금과 같은 조건이라면 피사체 제비꽃 뒤 배경을 만들 수 없어 가끔 본인은 몸으로 그늘을 만들어 촬영합니다. 이유는 제비꽃 정도는 괜찮지만 여러가지 야생화 촬영은 그늘에서 촬영이 좋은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옷천을 등산 스틱에 양면을 묶고 나머지는 나무 가지에 묶어서 검은 천으로 햇빛을 가려서 제비꽃 뒷면 배경에 검은 그림자를 만듭니다. 반사판을 쓰든 무엇을 쓰든 건너뛰기 하여 제비꽃 뒤편에 빛을 가려줍니다. 이 사진은 빛 가리기 전 사진입니다. 아래 사진과 같이 본인은 이런 방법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조금 고생하면 사진의 감성이 달라집니다. 다음 제비꽃도 같은 방법으로 촬영하였습니다. 환경 조건이 맞지 않고 꼭 촬영하고 싶으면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감사드리며 이만 마칩니다.